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요 며칠 동안은요, 해를 볼 수가 없어서 안타깝습니다. 자, 우리가 시월 이십칠일 날 더블유이에이가 서울 서초동 사랑의 교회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그 진노가 어, 지금 천재지변으로 이렇게 일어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뭐 회개밖에 없지요. 뭐, 어, 이게 남의 일입니까? 다 내 죄 때문에 이렇게 일어난 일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저희는요, 또 회개하려고 또, 어, 사사기 십칠 장으로 또 넘어왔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이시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 유명한 말씀을 오늘 십칠 장 한번 여러분들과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를 성경에서 가장 어두운 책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그럼 그 어두움의 빈, 본질이 뭡니까? 무엇이 어두움입니까? 그 정체를 정확히 좀 알아야 되지요. 사사기에 등장했던 사사들을 순서대로 관찰해보면 아주 흥미로운 사실 하나를 보게 되는데, 어, 이스라엘의 첫 사사가 옷니엘인데 이 사람은 그 유명한 사, 저기 갈렙의 아들, 갈렙의 사위예요. 갈렙은 완전히 말씀으로 무장됐던 사람이시지요. 그런데 이 옷니엘의 기록을 잘 묵상해보면 이 사람이 딱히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다음 사사인 에훗과 드보라도, 아, 드보라로 이제 넘어오는데 이들도 말씀에서 벗어난 기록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등장 자체에서 역기능적인 요소가 보이기 시작하는데 모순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기드온으로 넘어오면 사사 본인들 안에서 하나둘씩 말씀에서 벗어나는 부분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입다로 넘어오면 이스라엘 역사상 최초로 내전이 벌어지죠. 그리고 나서 입산으로 넘어옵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사사임에도 불구하고 자녀 육십 명 전원을 불신결혼을 시켰다라고 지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다가 삼손으로 이제 넘어오는 거거든요. 석화수 권사님, 빗소리 집사님 반갑습니다. 지금 삼손의 기록으로 넘어오면 그가 마지막에 가서 회개하긴 하지만 일생 내내 사사가 불신자처럼 살다가 사사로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능력을 다 뺏기고 비참하게 죽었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흐름을 가만히 보면 그 시간이 가면 갈수록 사사들 안에서 성령이 소멸해가는 말씀이 완전히 소멸해가지요. 성령이 소멸해가고 말씀이 완전히 소멸해갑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갈수록 점점 안 좋아지는 것이지요. 그러다가 결국 일어난 일이 끝으로 삼손이 죽습니다. 이후로 사무엘이 등장하기 전까지 사사라는 존재가 이스라엘 땅에서 소멸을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육 장을 끝으로 이스라엘 땅에는 아예 말씀을 가르치는 자도 없어졌고 말씀을 배우는 자도 소멸이 됐다는 뜻이에요. 한 인간의 인생에서 말씀이 소멸되면 그때부터 벌어지는 일이 무엇인가 지금 십칠 장을 보면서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말씀이 완전 소멸된 후에 기록이 십칠 장부터인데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여기에서 그리고 최초로 사사기를 설명하는 그 유명한 구절을, 그리고 가장 공포스러운 구절이 등장하는데 십칠 장 육 절에 드디어 그 기록이 나옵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한 개인 안에서 말씀이 소멸하면 어김없이 그 기록이 등장을 하는 것입니다. 말씀, 사람마다 왕이 없으니까, 자기 스스로에게 왕이 없으니까, 사람의 왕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말씀의 왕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 왕이 계셔야 되거든요. 나, 나 스스로한테. 근데 없으니까 각자 자기 소견대로 하는 거예요. 옳은 대로 하는 거예요. 왜냐? 무서운 게 없거든요. 우리가 말씀이 내 안에 있고 하나님이 내 안에 있으면 무서워서 못 하거든요. 왕이 없다는 말은 단순히 정치적 왕이 없다는 의미를 넘어서 그들의 삶에 하나님이 왕으로 계시지 않았음을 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삶에서 왕이 되시지 않으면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살게 되고 그 결과는 언제나 우상숭배와 자기 중심적인 삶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우상숭배를 여러분 왜 하시는 것 같습니까? 우상숭배는 옆에 있는 사람만 하는 게 아니라 나도 늘 우상숭배하려고 준비하고 있지요. 근데 우상숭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왕이 없어서래요. 말씀이 왕이 되고 하나님이 내 속에서 왕이 되시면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지 않기 때문에 우상숭배를 자제하지요. 안 하려고 하지요. 그런데 그런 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 필연적으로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말씀을 기준 삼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야 진정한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말씀이 소멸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사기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불택자가 아닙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뭐냐? 하나님의 땅 가나안의 말씀이 완전히 소멸하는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것이지요. 그러면 이 신자 안에서, 교회 안에서, 신가정 안에서 완전히 말씀이 소멸해 버린다고 할 때 이게 가능한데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 만약 내가 교회에 시험이 들어서 공동체를 떠나는데 그 시간이 길어진다면 말씀을 소멸하면 들었던 말씀이 아예 생각도 안 납니다.
삼손이 들릴라한테 빠졌던 것처럼 택자도 어떤 죄에 깊이 빠질 때가 있고 중독에 묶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이 죄에 깊이 들어가도 말씀이 완전히 소멸돼요. 그냥 죄에서 느끼는 쾌락밖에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건 말씀이 완전히 소멸돼 버리는 그 순간 사람은 어김없이 각자의 자, 소견에 옳은 대로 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말씀이 없는 사람이 옳다라고 여기는 그 소견이 뭐냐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대체되는 그 소견이 뭐냐라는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합니다. 소견은 반드시 그 사람을 고난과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 소견이 무엇인지 말씀이 없는 순간 치고 들, 순간 치고 들어오는 그 소견이 무엇인지 규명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옳다라고 끌려간, 간, 끌려다니는 이 소견이 무엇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째, 일 절에서 오 절을 보면 기가 막힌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인숙 권사님 반갑습니다. 자, 일 절을 보세요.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미가라는 사람은 여호와 같은 이가 누구인가라는 뜻의 이름입니다. 그 이름과 정반대로 미가는 하나님과 거리가 멀게 행동을 해요. 어느 날 이 어머니가 집에 있던 은 천백 세겔의 돈이 없어지는데 약 한 사천삼백만 원 정도 되는 거액이거든요. 자, 이 절을 보세요. 그의 어머니의 이르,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천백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이 어머니가 분노해서 도둑을 향해서 저주를 내렸어요. 종교적인 행위죠, 이게. 그런데 아마도 이 저주의 내용이 뭐냐면 내 돈을 빼앗아간 도둑의 생명과 더불어 그 가족 생명까지 뺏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주를 내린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알고 보니까 내가 했던 그 도둑이, 내가 저주했던 그 도둑이 미가인 거예요. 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벌써 이 가정에는 콩가루 집안 냄새가 좀 나지요. 아들은 어머니의 돈 사천삼백만 원을 훔쳤어요. 그러자 이 어머니는 아들의 생명을 치는 저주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 저주가 나까지 치는 저주를 내가 해버린 거예요. 성경 안에 신자에게 허락된 저주의 기도가 있냐라고 하면 하나님이 그런 기도를 허락하신 적이 없으세요. 미가가 고백하는데 이 고백은 진정한 회개라기보다는 저주받을 것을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느 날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말씀을 하시는데 택자를 부르신 이유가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을 보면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하려고 부름받은 존재가 복을 나눠주는 존재지 저주를 베푸는 존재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런데 이 어머니가 돈을 잃어버리니까 기도를 하는데 저주를 하는 거예요. 그런 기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기도 자체가 말씀에서 벗어난 기도라는 거예요. 말씀이 없으면 이런 기도를 하게 되는 겁니다. 하여튼 이 어머니가 범인이 아들인 것을 알고 황급히 조치를 취하는데 다시 찾은 은 천백 달란트 중에서 이백 달란트를 구별한 다음에 삼 절을 보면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자기 아들을 위해서요 두 가지 신상을 만들다는 거예요. 만들겠다는 거예요. 하나는 손으로 깎아서 만드는 신상을 만들고 또 하나는 은을 지금 아들한테 받은 은을 녹여가지고 틀에 부어서 만드는 신상, 이 두 가지 신상을 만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들 미가의 집에 이 신상을 놓고 개인 신상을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성경에 보면 내 아들이 복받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 복이 무엇입니까? 이 구절을 보면 성경에서 말하는 복의 개념이 아예 없어요. 우리가 오늘 고난을 당하는 이유, 내 자녀가 고난을 당하는 이유는 세상에 누군가의 저주를 들어주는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가 나에게 저주하는 기도를 했기 때문에 오늘 내가 어떤 일이 일어난다? 그런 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걸 가지고 여러분 겁내지 마세요. 우리에게 오늘 고난이 오는 이유는 내가 지은 죄가 고난이기 때문, 내가 지은 죄가 고난으로, 고난이라는 결과를 불러오는 겁니다. 내 자녀가 짓고 있는 죄가 고난을 불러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엄마는 내 자녀가 복받기를 원하는데 고난이 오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한 저주의 기도가 효력이 있다고 믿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저주를 풀고 싶어 하는데 그 방법이 신상을 만들어요. 그래놓고 내 아들 집에 놔두고 그 신상이 수호신이 돼서 저주를 막아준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적용을 하면 어, 많은 엄마들이 그렇게 하시는 게 있어요. 엄마가 성경책을 하나를 딱 사주고 너 이거 가슴에 품고 다녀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실 거야. 이러는 게 이런 건 없습니다. 어떤 엄마는 또요, 이 성경책을 사주면서 아이들 보고 이걸 베고 자라래요.
이건 부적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부적인 것이지요. 말씀대로 살고 거룩하게 살아야 고난이 끊어지는 것이지 성경책을 품으면 하나님의 수호신이 되어 주십니까? 그런 개념은 없어요. 그런데 이 어머니가 그러길 원하는 거예요. 내 아들은 고난이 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호신을 세워서 이렇게 놔두면 이게 고난이 안 올 거라고 믿는 거예요. 그런데 아들이 어머니의 돈 사천삼백만 원 훔쳤어요. 죄를 지은 거예요. 그러면 이 저주를 푸는 방법에 이 푸는 말씀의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어머니가 죄에 대해서 일단 강력한 훈계를 해야 돼요. 너 그거 죄야. 어떻게 이 돈에 대한 탐심이 그렇게 크냐고 어머니가 훈계를 했어야 돼요. 그래서 죄의 대가를 치러야 되는 것이고 진실한 회개를 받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아들한테 돈을 갚으라고 해야 되는데 땀 흘려 일해서 갚아라 이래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야 이 아들이 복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어머니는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회개가 뭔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일어난 일이 내 아들이 복받기를 바라는데 고난이 오지 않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신상 앞에서 빌고 또 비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록에서 정말 무서운 사실이 뭐냐면 지금 이 모든 행동을 하는 사람들의 정체가 무엇입니까? 이 가족들 블레셋 사람들입니까? 블레셋 사람들입니까? 이 사람들이 암몬이나 모압 사람들입니까? 혹시 이스라엘을 학대했던 미디안 사람입니까? 아니에요. 이들은 에브라임 사람들이에요. 요셉의 후예들이에요. 그런데 이것보다 더 경악할 사실이 뭐냐면 삼 절을 보면 이 어머니가 은 이백 세겔을 들여서 아들을 위한 답시고 신상 두 개를 만들고 신상, 신당을 만드는데 뭐라고 하냐면 여호와를 향한 나의 거룩한 헌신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걸 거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언어를 쓰고 있어요. 신상 만드는 걸 거룩이래요. 이걸 아들을 향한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그래도 모태신앙이라고 이 용어를, 성경의 용어를 쓰긴 하지요. 그리고 자신이 믿는 신 앞에 여호와라는 이름을 붙이기도 하고 거룩이라는 용어를 써요. 종교 용어를 써요. 에봇이라는 장, 제사장의 옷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말씀이 없어요. 말씀이 없으니까 자기가 쓰고 있는 말의 뜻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거룩거룩해요. 그럼 여러분 거룩이 무엇입니까? 교회 안에서 거룩하게 산다는 설교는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거룩이 뭔진 가르쳐 주셔야 되는데 그건 가르쳐 주시지 않으세요. 그럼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거룩이라는 단어를 많이 들으셨을 텐데 거룩이 무엇입니까? 말씀이 없으면 거룩이라는 용어를 쓰면서 거룩의 뜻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사랑님 반갑습니다.
예배 시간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인사를 해요. 자녀를 사랑해요. 사랑이 뭡니까? 말씀이 없으니까 사랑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멋대로 사랑이라는 용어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거룩이나 여호와나 제사장이라는 말을 쓸 때 결국 이 모든 말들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자기의 옳고 그름, 내가 생각하는 사랑, 내가 생각하는 거룩, 내가 생각하는 제사장 전부 다 이걸 적용을 하면 어느 교회를 가면 목사님파, 장로님파 이렇게 나뉘어 가지고 교회가 다툼을 하더라고요. 정말 세상 사람들 저리 가라 할 정도로 화해가 안 될 정도로 무섭게 싸워요. 그런데 이들이 싸울 때 싸우는 용어가 뭡니까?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래. 싸우는 게 하나님의 뜻이래요. 나는 지금 교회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이런다는 거예요. 다 성경 용어이고 종교 용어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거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 중에서 서로가 남의 죄를 보고 비난하는 그런 하나님의 뜻은 성경 안에 없어요. 오직 딱 하나, 하나님의 지엄하신 뜻이 무엇입니까? 각자 내 죄 보고 회개함에 이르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리고 거룩이 무엇입니까? 자기를 부인하는 게 거룩이라는 거예요. 공동체가 각자 자기의 차이를 내려놓고 하나 되는 것, 말씀으로 하나 되는 것, 그게 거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거룩한 공동체라고 할 때 그 중심은 가치관도 다르고 배경도 다르고 고향도 다르고 아예 다른 사람들이 말씀 하나를 이유로 하나 되는 거예요. 강력한 성령님의 능력이 뭡니까? 그게 바로 공동체의 거룩인 거예요. 하나 될 수 있다면 나를 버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생각하는 거룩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외치는데 서로 다 내 죄를 폭로하는 거예요. 내 죄를 폭로하면 좋은데 네 죄를 폭로하는 거예요. 네가 이렇게 생각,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또 서로가 거룩하지 않다라고 하면서 거룩을 말하면서 분열합니다. 말씀이 없는 교회를 끌고 가는 중심이 무엇이겠습니까? 백 퍼센트 옳고 그름이에요. 옳고 그름은 성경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옳고 그름인데 자기는 이게 옳고 그름이라는 생각을 안 해요. 거룩이라고 말해요. 이혼할 때 옳고 그름으로 자꾸 따지니까 이혼을 하는 거예요. 옳고 그름으로 따진다면 여러분, 가정을 지킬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면서 이혼을 하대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래요. 이게, 이게 믿는 사람이 할 말이겠습니까?
그러니까 날마다 큐티를 우리가 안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말씀이 없는 사람은 백 퍼센트 자기 옳고 그름에 끌려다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가정의 질서를 말할 때 말씀이 없는 집에서 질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내가 편한 게 질서예요. 이건 백 퍼센트예요. 그리고 내가 불편한 게 무질서예요. 말씀이 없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분을 보면 교회에서 절대 자기 이야기 하지 않습니다. 가족들에게도 이야기하면 안 된다고 그래요. 이유를 고린도에서 말하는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우린 절대로 자기 이야기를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거는 목사님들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절대로 가정의 나쁜 얘기는 교회 와서 퍼뜨리지 말아라. 자꾸 그런 얘기를 하시대요. 좋은 얘기만 하고 덕담만 나누라고. 그럼 그건 어디 가서 해결해야 됩니까? 집안에 있는 사건들 그걸 어디 가서 해결을 해야 돼요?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덕이 자기 죄 고백을 안 하는 것입니까? 그러니까 좋은 말만 하는 거예요. 자꾸. 집사님 사랑해요. 집사님 힘내세요. 이렇게 좋은 말만 하라는 거예요. 이건 말씀도 없고 성경 용어밖에 없는 거예요. 자기가 쓰는 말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게 성경적인 게 아니라 옳고 그름이 왕노릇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의 옳고 그름은 각 시대마다 니네 집 우리 집마다 다 다르게 옳고 그름입니다. 그래서 옳고 그름의 결론이 뭐냐? 분열이에요. 옳고 그름의 결론이 이혼이에요, 여러분. 옳고 그름의 결론이 교회 분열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가정이 부부 사이가 왜 분열합니까? 여러분의 교회가 왜 분열합니까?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말씀이 없어요. 여러분을, 여러분을 지금 왕노릇하게 하는 게 뭡니까? 옳고 그름이시지요? 그러니까 너랑 나랑 타협이 안 되는 거예요. 이유가 뭐겠습니까? 백 퍼센트 말씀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을 지금 옳고 그름이 완전히 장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결론은 분열밖에 없습니다. 사사기를 보면 십칠 장으로 들어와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게 됐어요. 옳고 그름이 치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사사기의 마지막 스토리가 다투고 분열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분열될 때 이유는 말씀이 소멸되고 사람의 옳고 그름이 왕노릇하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말씀이 왕노릇하게 말씀 앞에 고개를 숙이셔야 돼요. 이 내 속에 이 말씀이 왕노릇하지 않고 하나님이 왕노릇하시지 않으시면 이거는 사사기의 어둠 속으로 들어가는 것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어떤 공동체도 하나 될 수가 하나 될 수 있고 반드시 화해할 수 있는 방법이 말씀이 왕노릇하면 됩니다. 그리고 말씀이 소멸할 때 우리를 이끄는 또 다른 무서운 소견이 뭐가 또 있습니다. 뭐겠습니까? 자, 사 절 보세요. 어머니가 그 은 이백을 가져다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미가의 어머니는 은 천백을 모두 드리겠다고 말했지만 실제로는 이백밖에 안 드렸어요. 하나님께 드린다는 약조조차도 쉽게 저버리고 줄여버리는 인간 욕심과 이기심을 보여주는 거예요. 사 절 보면. 오 절 보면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신상을 세운 것은 하나님이 아닌 자신을 위한 신, 신앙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에봇과 드라빔은 마치 하나님의 뜻을 묻는 척하면서 자기 욕심을 정당화하는 도구로 사용돼요. 이런 미가의 모습은 하나님 중심이 아닌 자기 중심적 신앙생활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칠 절을 보니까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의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자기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소년이 소개하는데 그는 레위인이에요. 그런데 이 왜 레위인이 베들레헴에 사냐 하면 율법에, 율법에 말하기를 베들레 아 저기 레위인은 자기 기업 자기 족속이 족속의 땅이 없어요. 이들은 성전이 자기 땅이고 성전을 섬기는 게 자기 사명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섬기는 레위인을 빼고 나머지 레위인은 각 지파의 레위인들의 성을 짓게 됩니다. 레위인들은 각 지파 안에 들어가서 형제들 안에 들어간 다음에 형제들의 거룩을 섬기는 게 이들의 사명이에요. 그런데 오늘 레위인 청년이 베들레헴에 떠나서 베들레헴을 떠나서 그 십, 아니 팔 절, 팔 절을 보면 거주할 곳을 찾습니다. 한마디로 이 사람이 자기 사명지를 떠났어요. 왜 떠났냐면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이 없고 믿음이 없으니까 십일조를 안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위인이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자기 사명의 자리를 떠난 거예요. 그런데 십 절을 보면 하나님이 섬기는 레위인이 신상을 섬기는 미가의 집에 정착을 하고 그 집의 제사장이 돼요. 여호와를 위한 제사장이 아니라 신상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변질돼 버린 거예요. 이렇게 된 이유가 그가 말하길 내가 너에게 해마다 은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이렇게 말하니까 이 레위인이 혹한 거예요. 돈 때문에 사명지를 떠났던 레위인이 돈 때문에 신상을 섬기는 제사장이 된 거예요. 말씀이 없는 사람은 누구나 옳다고 여기게 되는 강력한 소견이 있습니다. 뭐겠습니까? 돈이에요. 말씀이 없는데 돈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붙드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건 불가능합니다. 다들 돈이라는 소견에 옳은 대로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큐티의 꽃은 적용이기 때문에 적용은 이유가 있습니다. 아, 이유가 없습니다. 무조건 적용은 해야 돼요. 말씀이 있는 교회는 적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가장 강력하게 느끼는 도전이 뭐냐면 일단 교회는 재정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유지가 되고 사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교회나 헌금이 줄어드는 건 굉장히 많은 의미를 가집니다. 이게 중요한 문제고 그게 인본주의도 아니에요. 그런데 가끔 어떤 성도들에게 필요한 적용이 있어요. 악한 구조 속에서 들어가서, 악한 구조 속으로 들어가서 내가 말씀대로 살 수 없는 구조 속에 들어가서 돈을 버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말씀이 있는 교회에서는 그 구조를 포기하게 만들거나 수익의 일급, 일부를 포기하는 적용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 적용을 드리면 그분이 내는 십일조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때는 이 처방이 너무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요. 목회자는 하나님의 뜻대로 재정을 운영해야 되고 이 재정으로 교회를 꾸려야 됩니다. 돈은 중요해요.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게 거룩 아니에요. 돈을 거룩하게 쓰는 게 거룩입니다. 그런데 해야 되는 자, 사역이 많으면 목사 입장에서 재정의 부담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이런 날이 오면 십일조 줄어드는 처방이 머뭇거리게 되는 것이지요. 갈등이 와요. 돈 문제 말씀이 없으면 돈이 목회자를 자꾸 이끌게 되지요. 이게 무서운 일이에요. 어떤 목사님께서 올해 어, 우리나라에 큰 산불이 났었는데 교회에서 금년에 부활주일 헌금이, 어, 헌금을 전액 산불 피해 부재, 구제 헌금으로 드린다고 선언을 했어요. 그런데 올해 그걸 하려고 봤더니 부활주일날 모인 헌금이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 재정, 이 교회 재정 규모로 너무 큰 규모예요. 이게 제가 갈등이 됐습니다. 이렇게 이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일부만 할까? 내가 말은 선포를, 선포를 했지만 아니 우리 그, 교회 일 년 재정 규모로 보면 이건 너무 큰데 이걸 하는 게 맞나? 이걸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은데 너무 고민이 됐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적용 중에서 가장 강력한 적용으로 도전으로 다가오는 적용이 뭐냐? 누가 뭐라고 해도 돈 적용이에요. 말씀이 없으면 돈 적용은 죽어도 못합니다. 말씀의 강력한 은혜가 나를 지배하고 있지 않으면 돈 적용은 죽어도 못하는 거예요. 무조건 우리는 돈이라는 소견에 옳은 대로 따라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없어서 옳고 그름을 말씀이라고 착각을 하고 돈이 옳다라고 하면서 지금 내가 끌려가고 있는 건 없습니까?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말씀이 없는 게 사사기예요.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고 섬긴다고 하면서 실상은 내 소견대로 살아가며 하나님보다 세상의 유익과 안정만을 쫓지는 않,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욕심을 따라 우상을 만들고 내 만족과 돈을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며 살지는 않았는지 오늘 깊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구별된 제사장이 되려면 먼저 내 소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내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뜻에 순종을 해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너무나 무서운 말씀이 임합니다. 사사기가 십칠 장으로 들어와서 이제 말씀이 완전히 소멸했습니다. 말씀이 소멸하자 즉시 돈과 옳고 그름이 사람들을 끌고 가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이 돈 때문에 부모 자녀 사이가 찢어지고 형제들이 물어뜯고 완전히 분열해서 콩가루가 되는 이 무서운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주님 말씀이 있는 것은 저희의 생명입니다. 말씀 없으면 저희는 죽습니다. 우리 가정 깨집니다. 저희의 인생이 무너져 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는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서 말씀만이 굳건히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사사기가 아닌 복음의 시대를 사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오늘 말씀 들으시면서 여러분 어떠십니까? 좀 내재가 보이시고 회개가 되셨습니까? 오늘 내재가 보이고 회개, 회개를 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시월 이십칠일 날 더블유이에이가 사랑의 교회에서 서울 서초동 사랑의 교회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걸 위해서 많은 회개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는 반드시 어, 열리면 안 됩니다. 아니 더블유씨씨가 지금 열리고 있는데 또 더블유이에이까지 들여와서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를 사니 날씨가 이게 뭡니까 여러분. 너무 애통합니다. 내 죄를 보는 것밖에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내 죄 보고 회개하는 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진노를 풀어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내일은요 주일입니다. 예수말교회 예배로 여러분들 또 아홉 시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